아니, 특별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또 하라고 그러니까 또 하게 되는데,
예. 아, 잠깐만요. 아, 참 쉬고 싶을 텐데 또 아침에 얘기해 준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어, 이해할 수 있도록 아, 녹음을 하고 싶어서 초청했습니다. 제 초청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에 <laughs> 아침에 얘기해 줬던 그 말씀들을 아, 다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어, 어, 뭐 우리가 이미 대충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이제 이번 과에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우리가 배우는 게 암시, 형상, 상징, 어, 영어로다가 하면 allusions, images, symbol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성경 예언을 연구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예언하게 되면 어, 일단은 우리들에게는 알려져 있는 게 크게 알려져 있는 게 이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예언으로다가 알려져 있는 건 그 구약 성서 다른 그 예언서들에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 일단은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지금 이번 과에는 어, 창세기에 기초가 되어 있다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핵심을 그 몇 가지 그 개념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오늘 아침에 얘기한 게 어, 어린 양, 어린 양.
음.
우리 그리스도인들, 어, 뭐 재림교인들은 또 예언을 많이 연구를 하게 되니까 어린 양이다, 뭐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다. 그래 새롭게 우리가 이해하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이미 너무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가 하는 것이 이제 아, 시작이 어디에 있는가.
음.
아, 우리가 이제 어, 성경책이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그 어, 성경책에도 여러 가지 그 학자들이 연구를 하면서 여기에 있는 말씀, 저기에 있는 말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더 깊이도 연구하면서 또 문제도 찾아내고 그러는데 항상 공부할 때에 이미 성경이란 것이 수천 년 전에 쓰여진 글이기 때문에 가장 원점으로 돌아가는 게 가장 확실한 거다 이렇게 얘기들을 해요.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된 거로 다 누가 복사하면서 실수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사람이 복사하면서 실수할 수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가장 정확한 거로 다 돌아간다 하게 되면 맨 처음에 가장 오래된 말씀에 무엇이 있는가, 그것이 원본에 가- 원본에 가깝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의 그 방법인데, 아, 지금 이 저자는 아, 요한계시록에 있는 핵심 그 관점을 아, 창세기에서 시작하는 거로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귀결이 되느냐 하게 되면 창세기에서 있었던 그, 그 하나의 관점이 계속해서 성경 전체에 흐르면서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것이 결국은 계시록에서 아름답게 정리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 얘기한 거는 이제 어린 양에 관한 것.
음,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아, 그 어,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 있는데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일찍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계시록 오 장 구 절에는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를 하려면 그냥 무조건 이거를 읽는 사람들은 아, 뭐, 뭐 어떻게 어린 양이 죽었는데 그 피를 사람들을 사고 뭐 이렇게 되나 그렇게 의문을 제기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이미 성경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이해를 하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이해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원점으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음,
그것이 무슨 뜻인가? 이 피로 사서 사람들을 샀다고 하는 것은 구, 구원을 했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것이 결국은 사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사랑이 제일 최초로다가 성경에 쓰여진 곳이 바로 아, 창세기 이십이 장 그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삭과에 있었던 일에 처음으로 사랑이란 것이 표현이 되는데, 나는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린 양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보고 싶어요.
음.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얘기하고 있는 어린 양이 이제 물론 아, 창세기로 돌아가 보게 되면 이삭이 아브라함 아버지에게 물어보거든요. 그, 이, 그 나무를 짊어지고 아버지를 따라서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면서 어, 번제에 드릴 양은 어디 있습니까? 물었죠. 그랬는데 그, 그 아브라함의 대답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서 그것만 딱 볼 때는 번제할 양이 어디 있는가? 양도 없이 번제를 드리러 올라가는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리라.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결국은 이제 이삭을 바치려고 하다가 아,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하면서 이제 수풀에 걸려있는 양을 이제 보게 되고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양으로 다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거기에서 준비하신 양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삭이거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준비하신 것은 이삭이고 그것은 상징적으로 결국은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하게 되면 이제 성경의 창세기에서 이렇게 던져놓고 그것이 성경을 따라가면서 계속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확대가 돼요. 그게. 그래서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하게 되면 양이 나오는 것이 출애굽기에서 유월절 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유월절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에 바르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서 거기서 확대돼 가지고선 그 다음에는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제사 제도로다가 더 번, 더 크게 이제 어, 넓어져 가면서 그곳에서 이 제사 제도에서 자기의 죄를 그 양에게 고하고 그 양이 대신 죽는 그러한 것이 이루어져 가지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양을 잡는 일이 성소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데 애석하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형식에 그냥 데려다가 그렇게 손을 얹고 기도하고 잡는 그곳에서 그리고 태워지는 거, 그 피를 뿌리는 거, 그 예식만 해 나갔지 그것이 결국은 어디에서 그 어, 실체와 만나는 것에 대해서는 깨닫지를 못한 것이죠. 근데 그것이 신약에 들어와 가지고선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시고 침례 요한과 만날 적에 요한이 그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사람에게 어린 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린 양이라는 것이 어디에 있는가? 그럼 이스라엘 역사를 쭉 올라가 보게 되면 대속하는 거란 말이에요. 대속하는. 근데 거기에다가 어, 침례 요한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근데 양은 한, 물론 이제 그, 어, 어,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의 제사를 지낼 때에는 그 염소를 가지고 하나는 속죄를 위해서 하나는 아사셀을 위해서 해가지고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죄를 용서해 주는 거로다가 거기에다 대제사장이 이제 손을 얹고 기도를 하고 그 죽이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은 온 지구의 죄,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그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결국은 죽임을 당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인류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보라.
음.
침례 요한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서 결국에는 요한계시록에 가가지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피로 대속하시고, 그렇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다시금 부활하시는 그러한 그 엄청난 기적을 체험을 하게 되는데, 요한계시록에 가서 모든 인류의 역사가 이제 종결되어지는 그곳에서 보좌 앞에 서 있는 어린 양, 그리고 그 어린 양이 결국은 거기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일찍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찍이 요한계시록에는 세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보좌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보다 훨씬 전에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다 하게 되면 무엇을 나타내는 것인가? 결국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어린 양이고, 그리고 오 장 구 절에는 일찍이 죽임을 당하셨는데 그 피로 사람들의 그 사람들을 그 피로 사신 하나님께 드리시고 사람들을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시고 속하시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드린 것. 그래서 창세기에서 알려진 그것이 계속 확대돼 가지고 요한계시록에서 하늘 성전에서 종, 그 종, 아, 종을 친다 그럴까? 끝을 맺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이 이렇게 기둥이 되어서, 그러니까 서론이 있고 결론이 있고, 그 과정 중에 이제 각 시대의 대쟁투, 우리가 늘 얘기하는 각 시대의 대쟁투, 하나, 하나님과 사단의 그 대쟁투가 우리 인간 사회에서 어떻게 지금 전개되고 있는가.
아, 그러면서 거기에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아, 창세기에 말씀하셨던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이 계시되어 있고 그 여자의 후손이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때에 그 시간에 오셔서 아, 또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서 일해 주시고 또 어, 성경에 계시된 대로 또 언제 오셔서 또 얼마 동안 일을 하시다가 어떻게 가실 건가 이런 것들이 다 계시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번 공과에 배우는 게 성경 예언을 연구하는 방법. 그러는데 우리가 아, 그 예언을 연구하는 방법 중에서 암시되어 있는 것과 또 형상, 상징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 구속의 경륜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안에 이제 아, 계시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지다가 보면 아, 이 성경 전체에 예수님이 아, 속해 있다는 거. 예수님을 아, 그러니까는 가르쳐 준다는 이제 그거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 있는 것 같으네요. 아, 저는 이 공과 공부가 뭐 그렇게 중요한 거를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필요를 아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메시지를 전해주시는데 그게 바로 공과 공부인 것 같아요. 아, 이, 이 사실은 이제 제가 공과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었고, 뭐, 가서 교회 가서 그냥 듣고 말씀해 주시는 대로 뭐, 뭐, 여기저기서 전해 들은 그 지식으로 인해서 이 뭐 깨달은 것들을 나눌 수는 있어도 깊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 팬데믹 동안에 어, 이 안교를 아, 이 줌을 통해서 하게 됐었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는 이제 선생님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정해주고 그리고 또 공백이 있으면 저도 또 참여해서 가르쳐도 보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그냥 공부하면서 듣고 한쪽으로 흘려보내는 거하고 직접 내가 가르치기 위해서 좀 깊이 연구해서 말씀하는 거하고 완전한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가르치는 게 깊은 이해가 있어야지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좀 깊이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거죠. 어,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깨달은 그 깊이 있는 말씀 연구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훈련시키시잖아요. 그리고 그 이끄시는 과정 과정을 통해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되는 건데 이 공과 공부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이끄시는 그 광야의 길이고 이 광야의 길에서 훈련받은 것을 통해서 약속의 땅까지 갈 수 있던 거랑 갈 수 있는 거라는 거를 깨닫게 돼요. 그래서 공과 공부가 점점 더 흥미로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공과 공부를 열심히 하면 깊고 깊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가 있고 잘 따라가다 보면 약속의 땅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거가 이제 깨달아져서 그래서 한번 또 그 귀중한 말씀을 다시 좀 해주십사 <laughs> 부탁을 드렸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오히려 아침에 했을 때가 더 아주 그 뭐랄까 새롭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했을 텐데 이렇게 해놓고서는 하려고 그러니까 어수선한 게 덧붙여진 것 같아가지고.
아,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 성경이 지금 계시 이제 계시에 대해서 이렇게 초점 맞춰 가잖아요. 아침에 그거에 대해서 어, 더 얘기해 주셨던 것 같은데 이 공과 공부가 무엇을 초점으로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가?
글쎄, 뭐로 어떻게 시작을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냥 교회 가기 위해서 <laughs> 바쁘게 준비하고 얘기하다가 나왔는데
예. 뭐, 아, 하여튼
결국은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를 딱 주시고 그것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것이 전개가 돼가지고 점점 크게 계속 전개가 돼서 어린 양이 이제 그 물론 뭐 최초의 어린 양은 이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이제 양을 잡은 거로다 해서 옷을 입히신 거로다가 이렇게 나오지만 그리고 또 이제 아, 아벨이 짐승으로 제, 제사를 드렸을 적에 양으로 드렸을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나오지만 이제 구속에 있어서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어, 시작을 갖다 이 저자는 그 아브라함과 이삭의 관계 속에서 내 사랑하는 독자, 독자, 내 사랑하는 아들을 바쳐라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이제 그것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표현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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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치시는 우리를 위해서 이제 바치는 그러한 어, 일을 거기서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예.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을 통해서 그냥 막연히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이제 아, 깨달아야 되는데 예전에는 이론과 지식적인 말씀으로만 이해가 됐었어요. 그래서 그게 가슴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서 뭔가 좀 이렇게 꽉 차게 마음속에 다가오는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의문이 남아 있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속성을 깨닫고 나서 정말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어, 그거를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와, 우리 인간을 통해서 그 사건들을 알려주시고 이걸 성경에 기록해 주셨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배려가 너무 감사한 거죠. 그리고 내 자신의 이 죄된 이 속성을 깨닫고 나니까 아, 나는 할 수 없구나. 나는 온전해질 수가 없구나. 그러면서 나를 구원해줄 구세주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말씀 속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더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공과 공부 안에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더라고요. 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우리를 계속 계속 이끄시는 거를 느껴요. 그래서 성경 공부가 너무 재미있어요. 아, 이, 이 공과 공부가 너무 재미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어, 성령님께서 길잡이가 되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준비되어야 될 어, 그리고 깨달아야 될 말씀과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이 돼야지 되는가를 그거를 깊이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거를 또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특히 옛날에는 아, 예수님을 많이 들어봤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는 잘 못 들어봤거든요. 근데 계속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거를 예수님께서 지적해 주시는 거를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깨달아지고 어, 하나님 아버님이 아버지의 사랑이 어떤가를 깨달아지고 그 다음에 그 아버지의 사랑을 전해주는 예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아들 직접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하나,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를 깨닫게 되고요. 예수님이 떠나신 다음에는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런데 그 성령의 역사가 이 공과 공부에 있다는 거를 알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 공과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지 되겠다 생각을 하고요. <laughs> 앞으로 예, 앞으로 어, 그 좀 이렇게 안목 있게 이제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됐습니다.
그거를 또 저한테도 좀 가르쳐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오늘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만해요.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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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